상사를 이제 설득하는 법, 대화하는 법인데요. 아, 상사를 설득하고 싶거나 여러분 대화를 잘 하려고 하면 상대에 대해서 좀 잘 알아야 돼요. 어, 제가 이거 유튜브에도 좀 많이 올려놨는데요. 최근에도 <laughs> 계속 올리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엠비티아이로 통한 의사소통법으로 이렇게 올렸었는데요. 그 외향, 내향에 대해서 올린 부분이 있어요. 그게 이제 올린 것 중에 하나가, 자, 한번 여러분이 맞춰보세요. 여러분이 보고서를 이렇게 제출했는데, 뭐 하고자 하는 어떤, 아니에요. 뭐 하고자 하는 안건을 이렇게 했는데요. 어떤 분은, 아, 말로 해봐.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고, 보고서로 제출해봐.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어, 주로 이제 보고서를 가져갔는데도 말로 하라는 사람이 있고요. <laughs> 말로 하고 있는데도 보고서 가져와. 이런 사람이 있어요. 자, 보고서 제출하는 사람이 외향일 가능성이 높을까요? 내향일 가능성이 높을까요? 보고서 제출해봐. 이렇게 하는 사람은? 아, 말이, 어, 그렇죠. 말이 외향이고 보고서가 내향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어, 대체로 이제, 왜냐하면 내향은 조금 천천히 차분하게 어떤 정보를 바탕으로 의사를 결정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여러분 보고서를 꼼꼼하게 가져가야 돼요. 특히 여러분이 외향형이라고 하면 보고서 없이 말로 때우려고 이렇게 <laughs> 한다라고 생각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상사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해야 되고요. 외향형 상사에게도 보고서를 가져가는 거는 나쁘지 않아요. 근데 보고서를 가져가도 외향형 상사는 꼭 그래요. 야, 말로 해봐. 쉽게 해봐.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laughs> 제가 모셨던 회장님도 엄청나게 외향성인데요. 바쁠 때는 보고서 어, 다 적혀 있는데 왜 그러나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이게 그런 읽을 시간도 없어요. 한 장으로 해도 한 장도 읽을 시간도 없을 때가 있어요. 일단 엘리베이터 타봐. 그러니까 진짜 바쁠 때는 그렇게 하거든요. 엘리베이터에서 너 이야기해봐. 뭘 주장하려고 하는 거야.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진짜. 그러니까 여러분이 훈련을 해야 돼요. 훈련을 해야 되고 말로 어, 이렇게 E랑 I랑 조금 반반인 이런 부분도 있지만 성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사실 어, 상사의 성향상 외향인지 내향인지 조금 구분하기 어려울 수도 있어요. 상사니까 내향인데도 외향처럼 느껴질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사실은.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평소에 잘 살펴보셔야 돼요. 살펴보시고 거기에 따라서 이제 반응을 하시는데, 이게 이제 반응을 할 때가 여러분 되게 중요한데요. 어, 그러니까 외향과 내향의 의사소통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요걸 여기에 이제 반응을 조금 잘 맞춰야 됩니다. 그러니까 외향은 어떻게 대화를 하느냐면 대체로 허물 없이 이제 많이 소통을 하고요.
일 대일보다는 다대다 여러 명하고 소통, 일 대 다 이런 거 선호합니다. 대개로 아주 열정적으로 몸으로 이렇게 제스처가 많은 사람들이 외향일 가능성이 되게 많고요. 몇 번 만나지도 않았는데 굉장히 친근한 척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이게 이제 외향일 가능성이 높은 사람들입니다. 주제가 굉장히 광범위하게 여러 가지 주제에 대한 관심사가 나올 거예요. 듣는 것보다는 대체로 말을 많이 하는, 어, 경향성이 있다라면 외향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상사니까 좀 많은, 어, 부분도 있겠지만 저 평소에 이제 그런 것들 잘 들여다보시고요. 에, 그리고 말에 굉장히 빠르게 반응하는 사람이 있어요. 말을 하자마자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어, 반응 속도가 높을수록 외향적인 부분들이 있습니다. 대화를 자기가 이제 스스로 주도하기를 많이 하고 중간에 많이 끼어들어요. 그냥 끼어드는데 서, 스스럼 없이 끼어든다라면 그게 외향일 가능성이 높은 대화 스타일입니다. 이런 외향형하고 여러분이 대화를 하려면요, 조금 자신을 최대한 많이 드러내줘야 돼요. 개인의 어떤 개인 신상에 대한 것조차도 조금 이야기를 해주면 그런 것들을 더 좋아하는 경향성이 있습니다. 다수와의 모임에도 조금 여러분 적극적으로 소통하진 않더라도 좀 참여 평소에 해주시는 게 좋고요. 잘 듣고 있다가 반응을 좀 리액션을 잘 해주는데, 아, 대단하십니다. 이런 리액션보다도 어, 그런 것도 나쁘진 않지만 너무 오버스럽게는 안 해도 괜찮고요. 질문을 조금 던져주시면 좋아요. 어, 그 상황에서 어떻게 그런 결정을 하셨습니까? 라고 이게 오히려 더 띄워주는 거예요. 더 말을 더 많이 하도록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대화를 너무 잘했다, 즐거웠다. 자기가 이야기 다 해놓고 그럴 때가 있어요. <laughs> 외향하고 하다 보면. 그래서 그런 게 있어요. 근데 센스예요. 그런 게 센스예요. 더 이야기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외적으로 관심 표현해 주고요. 질문에도 조금 가능하면 질문했을 때 빠르게 평소보다 반응해 주고요. 좋아할 만한 질문들. 그래서 이 사람들한테 주장을 여러분이 관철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 이 사람 설득해서 마케팅 비용을 더 해야 된다든지 예산을 더 들여야 된다든지 새로운 직원을 뽑아야 한다든지 이런 업무는 우리 사업부가 맡을 수 없다든지 이런 것들을 요구할 때 외향형 할 때는 조금 강력하게 주장을 해야 돼요. 외향형한테 아 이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면 외향은 어떻게 받아들이냐면 어 그건 중요한 게 아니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끝내버려요. 그리고 어, 특히 이제 내향형 부하라고 하면 아 나는 제대로 전달했으니까 나중에 이야기해도 뭐 문제가 생겨도 몰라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외향한테는 조금 더 강력하게 이건 꼭 관철되어야 합니다. 이렇게라고 주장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외향형 상사 이것 봐라 이렇게 이제 하면서도 어, 중요한가 보네 라고 생각합니다. 진짜입니다. 이게 의사소통 방식인데 외향형들이 이렇게 하기 때문에 문제를 좀 피하지 말고 문제를 어, 어렵다라는 다툼을 가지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조금 여러분이 대화할 필요가 있고요. 내향형은 어떻냐면 쉽게 자신의 생각이나 자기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이런 이야기들을 잘 하지 않습니다. 주제 없이 여러 사람들이 모이는 이런 오프 모임들을 되게 비선호하는 경향이 있고요. 잘 아는 소수와 깊이 있게 이렇게 대화를 즐겁게 나누는 것을 선호하죠. 대체로 말수가 많지 않고요. 차분하고 좀 평온한 성향입니다. 말하기보다는 아무래도 잘 들어주는 경향들이 있고요. 질문을 해와도 보통 반응 속도가 조금 늦게 이렇게 해옵니다. 이런 이제 깊이 있고 집중력 있는 대화를 선호하기 때문인데요. 이런 내향형하고 대화를 잘하려고 하면 개인적인 이야기를 자꾸 이렇게 요구하는 것은 좀 실례예요. 자기 생각을 먼저 좀 의견을 이렇게 펼쳐주는 게 좋고요. 적극적으로 경청하고 있다는 신호를 조금 많이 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 내향형하고 대화할 때는 일 초만 좀 여러분 생각할 필요가 있고요. 개인의 생각이나 사생활이나 이런 거 민감한 문제들은 특히 외부 사람에게 이야기하지 않도록 합니다. 별거 아닌 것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회사 내에서 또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하지 않도록 이렇게 주의하는 게 좋습니다. 회사 밖에야 뭐 잘 이야기가 안 들어갈 경우에는 그런 식으로 가까운 사람에게 이야기할 수는 있겠지만 조심해야 됩니다. 아, 침묵을 좀 견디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내향하고 여러분 내향형 상사하고 운전을 하다 보면 진짜 어, 장거리 출장을 갈 때가 하다 보면 <laughs> 힘들 때가 있거든요. <laughs> 이야기가 한마디도 없이 어색한 그 침묵들 있잖아요. 계속 반복되는 거 생각만 해도 여러분 어, 찌릿찌릿하게 머리가 아플 겁니다. 출장 가기 싫어가지고 엄청 그럴 때가 있어요. 근데 침묵을 조금 견디는 훈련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색한 침묵을 깨뜨리려고 노력하는 것은 좋은데 너무 엉뚱한 이야기로 이렇게 비약해서 나가진 않도록, 아까 스몰 토크 이런 거 훈련할 때도 했잖아요. 그런 것들 짧은 토크들을 이렇게 중간중간 이렇게 하면 아, 얘가 노력하고 있구나라는 그런 마음을 느껴요. 그리고 침묵할 때는 그냥 조용하게 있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갈등이 있을 때는 좀 시간을 줘야 됩니다. 내향형 상사에게. 그래서 관찰해야 될 게 있잖아요, 여러분이. 그랬을 때 외향형한테 아까 상사한테 한 것처럼 이건 꼭 중요한 거니까 반드시 관철돼야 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아주 기분 나쁘게 생각하고요. 내향형 상사는 반드시 그 안건을 관철 안 시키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과 반대로 이렇게 반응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마시고 시간을 주시고 정보를 충분히 주시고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 설득을 해 나가시면 훨씬 더 설득 확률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